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비형입니다. 오늘은 노말 윌을 가볼 예정이에요. 그 전에 제 유니온 레벨이 2200이 되고 옆에 사이드 칸들도 좀 뚫려가지고 채워주었습니다. 현재 영상 녹화 기준 7월 25일이며 리부트 45일차 노말 윌 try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성 속도가 좀 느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제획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하루에 1제획, 1제획 안 할 때도 너무 많아가지고 천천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기 전에 이것저것 도핑도 하고 세팅도 좀 해놨는데 입장 전에 템 세팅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stat은 2.8 조금 안되고, 네, 하이네스 모자, 응축, 아쿠아틱, 예, 어쌔신 셔츠, 어쌔신 팬츠, 시프 슈즈, 골클벨, 예, 피앱, 도미, 메커, 이터널 플레임링, 마이링, 어웨이크링, 이피아 반지, 예, 성배, 앱솔 장갑, 앱솔 숄더, 데두링, 엠블렘, 예, 웬투스 배지, 격파왕, 선추, 앱솔 망토, 페어리아트까지. 혹시 궁금하신 거는 잠깐 정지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페이지입니다. 네, 노말 윌도 노말 루시드와 마찬가지로 영상 보면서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최대한 안 맞으면서 플레이를 하는 건데, 안 맞아야 왼쪽 상단에 있는 달빛 게이지의 게이지가 무럭무럭 찹니다. 그래도 노멀까지는 하드에 비해서 게이지가 좀 빨리 차는 편이기 때문에, 네, 너무 그렇게 막 하드만큼 그런 안 맞아야지에 대한 압박감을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6차 전직을 했으니까 1-1페이지를 두 번 패턴 안 보고 넘어가기 위해서 한쪽에서 5차 극딜을 받고 넘어가서 바로 파천왕을 써봤어요. 그러니까 되게 간방간방 하더라고요. 남은 시간은 한 15초가량 남았는데, 네, 여기서 괴롭난신 막타까지만 맞았어도 넘어갈 수 있는 거였는데 막타를 텔레포트하면서 미리 피해가지고 진짜 아쉽게 한 번에 넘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체력을 보면은 66.7%부터 패턴 파괴인데 67%가 남아서 0.3% 때문에 패턴 파괴를 못합니다. 예, 좀 기분이 야발이었습니다. 야발이죠, 야발. 저거 때문에 결국 또 2분 기다려야 되니까, 예, 너무 아쉽게 이제 1-1페이지는 패턴을 두 번 보게 되었습니다. 3, 2, 1. 예, 힘을 개방하려 해요. 눈깔 찾고 1-1페이지 패턴 파괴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가운데 눈깔이 쳐주고, 네, 노란 색깔 열매 먹어주면서 선단이죠, 선단 먹어주면서 편집해가지고 시간을 단축시키고, 네, 화면 깨지고 흡성어류 이제 극딜을 올립니다. 왜냐? 나는 두 번의 패턴을 봤기 때문이지. 두 번의 패턴을 보면은 극딜 쿨타임이 돕니다.
그래서 극딜 올려주고 바로 때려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게 딜이 부족해가지고 극딜 한번 쓴다고 패턴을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밸런스 있게 피를 깎아줘야 합니다. 그래서 파란 방에서 신나게 때려주다가 보라방으로 넘어와가지고 남은 레투다 엠버 시간 동안 피를 좀 맞춰주는 모습입니다. 파란 방에선 흡성어류랑 호랑이가 딜을 넣어주는 모습이고요. 보라방에서 괴력난신 막타까지 치고 일단 다 때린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방에 피를 다 까준 다음에, 예, 지금 보라방 피를 다 깠으니까 파란 방으로 넘어왔습니다. 아직 호랑이가 살아있네요. 자, 그리고 게이지 모아가지고 도깨비랑 흡성화류랑 다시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흡성화류 깔고 도깨비 깔고 이렇게 파란방 마저 때려야 되는데 시간초는 한 15초 정도 남았네요. 시간초가 15초 남은 상황에서 저 정도 피면은 충분히 깔 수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일단 최대한 딜을 막 넣어봤습니다. 빠따도 치고 지진쇠도 막 치고, 네, 다시 이거 흡성화류 쪽으로 끌고 와가지고 때리고, 눈이 떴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패보니까 예, 패턴이 파괴가 됐습니다. 저 진짜 놀랐어요. 왜냐면 반쯤이 아니라 거의 한 90% 한 번에 못 넘어간다 이 마인드였었거든요. 근데 넘어가가지고 오, 생각보다 세구나 싶었습니다. 자, 1-3페이지에서는 중극딜 두 번 돌려가지고 네, 패턴 파괴했습니다. 1페이지에서는 솔직히 볼 게 그렇게 별로 없어요. 노멀 윌 같은 경우는 진짜 쉬워서 네, 그냥 스페이스바로 방만 잘 넘어가주면 된다, 이 정도가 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2페이지를 봐야죠. 2페이지가 약간의 마의 구간이죠. 어려운 사람들은 어렵고 쉬운 사람들은 한없이 쉬운 그런 곳인데, 처음에는 피격 안 당하는 게 여긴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면 포션을 못 빠니까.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노란 게이지 다 쌓이면은 그때부터 극딜 준비하면 됩니다. 포션 빨면서 천천히 네, 어디 가지 못하게 bind 넣어주고 그 다음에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 저 중간중간 거미다리랑 탄막은 원래 하드라면은 피해주면서 딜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노멀 같은 경우는 게이지가 금방금방 차다 보니까 솔직히 별로 신경 안 쓰면서 그냥 말뚝딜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파천왕을 넣었는데 제가 레투다랑 엠버를 좀 미리 써가지고 패턴이 좀 꼬였어요. 원래는 레투다 엠버 있을 때 같이 넣었어야 되는데 네, 극딜 패턴이 좀 꼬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괴력난신 막타를 치고 2-1페이지를 패턴이죠. 이제 2-1페이지 패턴을 볼 건데, 자, 잘 보세요. 제가 지금 피가 일단 풀피 유지했는데 탄막 한 대 맞았어요. 그리고 거미다리도 맞았네. 원래는 죽어야 되는데 제 피가 홀수피예요. 그래서 피가 1이 남습니다. 이게 방금 같은 경우에 10%, 90% 데미지 달아가지고 원래 100% 피격으로 죽어야 되는데 제 피가 56,255여서 그러니까 5로 끝나니까 피가 1이 남은 겁니다. 여러분들도 저 피 웬만하면 홀수로 유지해주는 게 훨씬 좋아요. 만약에 26,254였다, 그러니까 짝수로 끝났다 그랬으면은 죽는 피였습니다. 진짜 운 좋게 산 거죠 그냥. 아무튼 운 좋게 살아가지고 네, 패턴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중극딜 두 번 써가지고 따로 극딜 쓰지 않고 2-2 phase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르다노바 걸어주고 레투다랑 엠버랑 천진 환영만 켜가지고 딜을 넣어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슬슬 패턴이 시작되는데 중극딜은 이제 쿨 타임이 다 돌기 시작했고, 혹시 위험해가지고 몽유도원으로 버텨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아까 극딜을 써가지고 넘어갔으면은 분명 극딜 쿨 타임이 3phase에서 안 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중극딜만 쓰고 네, 넘어갔습니다. 이러면 3phase 가서 바로 극딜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거미다리 맞아주고 또 맞아주고, 저 깨진 거 잘 확인하면서 맞아주고 이제 딜 넣고 3phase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내려찍기 하겠죠? 주황색 다행이네요. 제자리에서 버프 올려주고 극딜 올려주면서 네, 독 받고 이제 예, 분신나무 점프 점프 예, bind 넣고 딜 넣도록 하겠습니다. Bind 왜 안 넣니? 너 도대체 무슨 컨트롤 하고 있는 거야? 야, 너 뭐해? 아, 새끼 bind 삐살이 났네. 아유 씨, 뭐 하는 거야 저게. 진짜 버러지 같은 컨트롤이네. 와, 심지어 아까 2-2 phase에서 중극딜 한다고 에르다노바 날려가지고 에르다노바도 지금 쿨 타임이거든요. 예, 이 새끼 진짜 쓰레기같이 게임하네요. 아우, 윌이 도와준다. 야, 이걸 윌이 최종됨을 챙겨주네. 넌 보스한테도 도움받냐 씨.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딜을 좀 넣게 됐네요. 자, 파천왕도 끝나긴 했는데 이게 극딜 거의 끝날 때쯤에 쿨 타임이 다 끝나가지고 따로 쓰지 않고 다음 극딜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거미줄 지워주고 흰 눈이면은 점프 점프, 주황 눈이면은 가만히 있어주고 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거미 지워주고, 이거 무한 반복이죠. 또 노멀은 게이지가 빨리 차기 때문에 양쪽 다 지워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최종됨 챙겨줬으면 딜 살살 넣고 왔다리 갔다리 예, 밀격 피하고 가만히 있고 구석 한번 지워주고 구석 한번 언제 지워줘? 지금 지워줘. 또 밀격 한 대 맞고 점프 점프. 오, 혼란인데 점프 점프 잘하는데 야씨, 이상한 잡 컨트롤 만들어. 정작 보스한테 bind는 못 걸고. 자, 이렇게 반복하면서 네, 중극딜도 넣어주고 자, 스킵도 해주고, 자, 스킵해서 극딜 준비하고 호랑이 깔고, 독 있을 때 극딜 막 이것저것 중간중간 딜 안 넣고 키다 보면은 자칫하면 죽어요. 독도 일정 데미지 안 넣어주면은, 독 걸린 동안 일정 데미지 안 넣어주면은 독 터져 죽어가지고 계속 딜 넣어주면서 이번엔 bind 성공적으로 걸어주고, 근데 천지인 환영 안 쓰고 있고, 레투다 켰고 엠버 켰고, 이제 뒤늦게 천지인 환영 키고 파천왕 넣고, 독은 없고 독 없을 때 파천왕 넣고 있고, 진짜 그냥 오합지졸이구나, 오합지졸. 이게 은근 재밌어요. 제 플레이 보면서 훈수 두는 게 보면은 정말 실수한 거 하나하나 다 보이거든. 아무튼 독 다시 받고 거미줄 지워주고, 거미줄 꾸준히 지워야겠다 임마. 큰 거 나오기 시작했다. 밀격 맞고 스봉 당하고 내려찍기 당해서 구석에서 죽고 난리가 났구나. 자, 현재 22분째 플레이 중인데 이제 슬슬 마지막 극딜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극딜 넣고 네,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예, 독 받고 스봉 한번 당해주고, 극딜 올려야 되는데 스봉 당해주고 뒤늦게 극딜 올리기 시작하면서 bind 성공적으로 걸어주고 레투다랑 엠버 쓰고 가운데에서 그냥 극딜 넣어주다가 거미줄 큰 거 나오면은 달빛 게이지 써가지고 지워주고, 네, 현재 피 5% 정도 남았네요. 자, 점프로 피해주면서 거미줄도 지워주고, 슬슬 괴력난신 막타 돌리면서, 네, 눈 내려 찍었으니까 막타 돌리면서 클리어 완료했습니다. 자, 45일차 윌 거미는 한 손으로 꾹 누르면 그만. 네, 노말 윌 솔클 완료했습니다. 유니온 행운을 안 사왔어요. 이게 정말 아주 그냥 배가 불렀죠. 배가 불렀어. 트왈마를 지금, 트왈마가 뭐야, 뭐라도 먹어야 되는 판국인데, 아이고 진짜 못하면 물방울 속이라도 많이 먹어야 돼. 일단 까겠습니다. 자, 딴, 오, Yes, 보스 반지 상자. 나 리부트에선 처음 먹어봐. 그쵸. 제발. 2렙 릴레 너무 좋고 3렙 웨폰도 좋아요. 그냥 뭐든 떠주기만 하세요. 쓰레기 빼고 다 좋아요. 자, 이렇게 간절히 원하면서 우리 또 이게 뜸들일 수 없죠. 네, 바로 상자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공허의 파도로 왔어요. 공허의 파도에서 17성 성공을 제일 많이 해가지고 여기가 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뽑아왔습니다.
짜잔. 자, 제가 저거 링 처음에 보고 그 새로 나온 링 그 컨디션? 아, continuous, 그래. Continuous ring인 줄 알았어요. 진짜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reflective ring이라고 듣도 보도 못한 그 반사링 떠가지고 일단 갈고리 한번 쳐주고, 자, reflective ring 사용해보러 왔습니다. 그래도 제 첫 시드링인데 한 번쯤은 활용해봐야죠. 그래도 활용하라고 있는 링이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뭔가 되지 않을까 해서 사용해봤습니다. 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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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스가 뜨는데 반사가 있으면 뭐합니까? 야발. 자, 이렇게 45일차 노멀 윌도 클리어하고 첫 시드링도 먹게 되었습니다. 그 시드링이 유효 시드링은 아니어도 네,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는 추억을 좋아하니까요. 저도 추억을 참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게 되었고요. 예, 즐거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50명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힘을 내봅시다. 화이팅! 자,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더스크 클리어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